안녕하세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내가 이걸 어디에 뒀더라? 하면서 집안을 헤매거나 손자 이름을 부르려다가 이름이 뭐였지? 하며 순간 멈칫하는 순간 말이에요. 이렇게 깜빡깜빡하는 순간이 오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죠? 나이 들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려 해도 왠지 모르게 불안하고 걱정이 앞서는 게 사실입니다. 혹시 이게 치매의 시작은 아닐까 하는 두려움도 있으시고요. 하지만 여러분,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특별한 소식을 가지고 왔거든요. 우리 뇌는 근육과 똑같습니다. 쓰면 쓸수록 단단해지고 강해지는 거죠. 반대로 쓰지 않으면 약해지고요. 그래서 오늘은 약도 필요 없고 비싼 보약도 필요 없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집에서 재미있게 놀면서 치매를 10년 늦출 수 있는 정말 쉬운 뇌 자극 놀이법입니다. 거창한 준비물도 필요 없어요. 그냥 여러분과 여러분의 손, 그리고 약간의 호기심만 있으면 됩니다. 시간도 얼마 안 걸립니다. 딱 하루 15분만 투자하시면 돼요. 15분이면 정말 짧은 시간이죠? 커피 한 잔 마시는 시간, 뉴스 보는 시간보다도 짧습니다. 이 짧은 시간으로 여러분의 뇌를 깨우고 치매를 멀리 보낼 수 있다면 정말 좋지 않을까요? 오늘 알려드릴 놀이들은 정말 재미있습니다. 손자, 손녀들과 함께 해도 좋고 배우자와 함께 웃으면서 할 수도 있어요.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 볼까요? 본격적으로 놀이를 시작하기 전에 왜 이런 놀이들이 효과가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어렵지 않으니 편하게 들어주세요. 우리 뇌는 정말 신기한 기관입니다. 뇌는 재미를 느끼면 더 잘 움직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루한 공부나 억지로 하는 암기는 오히려 스트레스를 줘서 뇌를 지치게 만듭니다. 하지만 재미있는 놀이는 다릅니다. 뇌가 아, 이거 재미있네 하고 느끼면 자동으로 활성화되기 시작합니다. 마치 어릴 때 숨바꼭질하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놀았던 것처럼 말이죠. 오늘 알려드릴 놀이들은 바로 이런 원리를 활용한 겁니다. 재미있게 뇌를 속여서 잠들어 있던 기억력과 집중력을 다시 깨우는 거죠. 공부가 아니라 진짜 놀이입니다. 과학자들의 연구 결과도 놀랍습니다. 매일 간단한 뇌 자극 활동을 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치매 발병률이 훨씬 낮았다고 합니다.
특히 다양한 종류의 활동을 재미있게 할 때 효과가 더 컸다고 하네요. 이 놀이들을 통해 뇌세포에 싱싱한 산소를 넣어주는 겁니다. 마치 오래된 방에 창문을 활짝 열고 환기시키는 것처럼요. 뇌 안의 신경세포들이 서로 활발하게 연결되면서 기억력도 좋아지고 집중력도 높아집니다. 쉽고 재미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놀이하듯이 편하게 따라 해보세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첫 번째 놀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놀이는 정말 간단합니다. 바로 반대손 사용하기입니다. 평소에 사용하지 않던 손으로 일상 동작을 해보는 거예요. 오른손잡이신 분들은 왼손을, 왼손잡이신 분들은 오른손을 사용하는 겁니다. 뭘 하냐고요? 정말 간단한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양치질할 때 한번 해보세요. 평소 쓰지 않던 손으로 칫솔을 잡는 겁니다. 어떠세요? 정말 어색하고 서툴죠? 칫솔이 마음대로 안 움직이고 이가 제대로 닦이는지도 모르겠고요. 밥 먹을 때도 해볼 수 있습니다. 젓가락질을 반대손으로 해보세요. 처음에는 반찬 집기도 힘들고 음식을 흘릴 수도 있으니 천천히 해보시면 됩니다. 실수해도 괜찮아요. 웃으면서 하면 그것도 즐거운 시간이 됩니다. TV 리모컨 조작도 좋은 연습입니다. 채널을 돌리거나 볼륨을 조절할 때 반대손을 사용해 보세요. 문 손잡이를 돌릴 때도 물컵을 들 때도 반대손으로 해보시고요. 왜 이렇게 불편한 걸 해야 할까요? 바로 이 서툰 움직임이 뇌에 엄청난 자극을 주기 때문입니다. 우리 뇌의 왼쪽은 오른손을, 오른쪽은 왼손을 담당합니다. 평소에 안 쓰던 손을 사용하면 평소에 잠자고 있던 뇌의 반대편이 깨어나면서 새로운 신경 경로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좌뇌와 우뇌가 서로 소통하면서 뇌 전체가 활성화되는 거죠. 매일 5분씩만 시도해 보세요. 처음에는 정말 어렵고 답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만 지나면 조금씩 익숙해지고 한 달 후에는 제법 자연스러워질 겁니다. 뇌가 깨어나는 느낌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놀이는 숫자 거꾸로 외우기입니다. 이것도 정말 재미있는 놀이예요. 준비물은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주변에 보이는 숫자만 있으면 됩니다. TV 채널 번호를 보셨나요? 아니면 시계의 시간, 전화번호, 차 번호판 같은 것들 말이에요. 이런 숫자들을 거꾸로 말해보는 겁니다.
간단한 것부터 시작해 볼게요. 네 자리 숫자부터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5839라는 숫자가 있다고 해볼까요? 이걸 거꾸로 하면 9385가 됩니다. 자, 한번 해보실까요? 제가 숫자를 하나 말씀드릴 테니 거꾸로 말해보세요. 준비되셨나요? 7241입니다. 거꾸로 하면 1427이죠. 잘하셨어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번엔 6830입니다. 거꾸로 386. 점점 익숙해지시죠? 이 놀이가 왜 좋을까요? 이건 단기 기억력과 순간 집중력을 동시에 훈련시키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숫자를 보고 기억하고 순서를 바꿔서 말하는 이 모든 과정에서 뇌가 엄청나게 바쁘게 움직입니다. 이 놀이를 꾸준히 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방금 들은 말을 잊어버리는 일이 줄어듭니다. 내가 뭘 하려고 했더라? 하는 순간이 확실히 줄어들어요. 실생활에서 어떻게 활용할까요? 식사 후에 배우자분과 함께 해보세요. 서로 숫자를 불러주면서 놀이처럼 하는 겁니다. 여보, 오늘은 3654, 거꾸로 4563, 이렇게요. 신문을 보다가 눈에 띄는 숫자를 거꾸로 말해보세요. 뉴스에서 나오는 통계 숫자도 좋습니다. 하루에 5분에서 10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처음에는 3자리나 4자리로 시작하시고 익숙해지면 5자리, 6자리로 늘려보세요. 게임하듯이 재미있게 하시면 됩니다. 틀려도 괜찮아요. 다시 도전하면 되니까요. 세 번째 놀이는 혼자서도 할 수 있고 가족과 함께 해도 정말 재미있는 이야기 이어가기입니다. 이건 단순한 놀이가 아니라 추억 여행이기도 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하나의 단어를 떠올리고 그 단어와 관련된 기억이나 이야기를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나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볼게요. 시골이라는 단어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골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어릴 적 고향 마을이 떠오르실 거예요. 할머니 댁 마당, 우물가, 뒷산의 소나무 숲 같은 것들이요. 그럼 마당에서 뭘 했는지 이야기해 보세요. 마당에서 동생들이랑 숨바꼭질했지. 장독대 뒤에 숨으면 잘 안 보였는데. 그때 할머니가 된장찌개 끓여주셨어. 그 냄새가 마당까지 퍼지면 우리는 숨바꼭질 그만두고 뛰어갔지. 이렇게 하나의 단어에서 시작해서 관련된 기억들을 계속 이어나가는 겁니다.
할머니 된장찌개 맛, 애호박, 텃밭, 호미 풀 뽑기 이런 식으로 끝없이 이어질 수 있어요. 다른 단어로도 해볼까요? 시장이라는 단어는 어떨까요? 시장하면 북적북적한 사람들, 정육점 아저씨, 생선 파는 아주머니, 떡볶이 냄새, 엄마 손잡고 갔던 기억, 용돈 받아서 뽑기했던 일 등등 수많은 이야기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 놀이가 왜 좋을까요? 이건 언어 능력을 풍부하게 하고 기억의 저장고를 활짝 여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오래전에 잊고 있던 기억들이 하나씩 떠오르면서 뇌의 여러 영역이 동시에 활성화됩니다. 혼자 하실 때는 소리내어 말해보세요. 혼잣말이라도 괜찮아요. 말하는 과정 자체가 뇌를 자극하거든요. 배우자나 자녀들과 함께 할 때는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하면 더 재미있습니다. 엄마 어릴 때 고향집 이야기 좀 해주세요 하고 손자 손녀가 물어보면 이 놀이로 자연스럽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실 수 있어요. 추억도 나누고 뇌 건강도 챙기는 일석이조입니다. 지금까지 세 가지 뇌 자극 놀이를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 놀이들을 더욱 재미있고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일상 속 꿀팁을 몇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꿀팁은 손을 바쁘게 하는 겁니다. 손과 뇌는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거든요. 손을 많이 쓰면 뇌도 함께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어떤 활동들이 좋을까요? 뜨개질은 정말 좋습니다. 손가락을 섬세하게 움직이면서 패턴을 기억해야 하니까 뇌가 계속 일을 하는 거죠. 요즘은 유튜브에 뜨개질 강좌도 많으니 한번 배워보세요. 종이 접기도 훌륭합니다. 학이든 꽃이든 상자든 뭐든 좋아요. 접는 순서를 기억하고 손으로 정확하게 접어야 하니까 집중력과 기억력을 동시에 키울 수 있습니다. 텃밭 가꾸기는 어떨까요? 요즘 베란다 텃밭도 인기잖아요. 상추나 고추 같은 걸 키우면서 매일 물 주고 잎을 살피고 수확하는 모든 과정이 뇌에 좋은 자극이 됩니다. 서예나 그림 그리기도 좋습니다. 붓을 잡고 획을 긋는 섬세한 동작이 손과 뇌를 깨웁니다. 꼭 잘 그려야 하는 건 아니에요. 즐기는 게 중요합니다. 악기 연주는 어떨까요? 젊었을 때 배우지 못했던 악기를 이제라도 배워보세요. 하모니카나 리코더 같은 간단한 악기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손과 입과 귀를 동시에 쓰니까 뇌 운동으로는 최고입니다. 두 번째 꿀팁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겁니다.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하면 훨씬 재미있고 효과도 좋습니다.
배우자나 친구들과 함께 오늘 배운 놀이들을 해보세요. 특히 대화하고 웃는 것이 뇌를 가장 강력하게 활성화시키는 보약입니다. 경로당이나 복지관에 가서 어르신들과 함께 놀이를 해보세요. 서로 격려하고 웃으면서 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를 겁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는 반대손 사용하기였습니다. 양치질, 젓가락질, 리모컨 조작 같은 일상 동작을 평소에 안 쓰던 손으로 해보는 거였죠. 서툴지만 그 과정이 뇌를 깨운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두 번째는 숫자 거꾸로 외우기였습니다. TV 채널 번호나 전화번호 같은 숫자를 거꾸로 말하면서 단기 기억력과 집중력을 훈련하는 방법이었어요. 세 번째는 이야기 이어가기였습니다. 하나의 단어에서 시작해서 관련된 추억과 이야기를 꼬리를 물고 이어가면서 기억의 저장고를 여는 놀이였죠. 이 세 가지 놀이 어렵지 않으셨죠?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바로 꾸준함입니다. 한 번 하고 그만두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근육 운동을 하루만 하고 그만둔다고 몸이 좋아지지 않는 것처럼 뇌 운동도 꾸준히 해야만 효과가 나타납니다. 뇌 건강은 꾸준함이 생명입니다. 매일 15분씩만 투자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10분, 저녁 잠자기 전에 5분, 이렇게 나눠서 해도 좋습니다. 처음에는 헷갈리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반대손으로 칫솔질할 때 답답하고 숫자 거꾸로 외울 때 머리가 지끈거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게 정상입니다. 그 헷갈림과 어려움이 바로 뇌가 다시 활력을 찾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뇌가 오, 이건 새로운 도전인데? 하면서 깨어나고 있는 거예요. 포기하지 마세요. 일주일만 참고 해보세요. 2주가 지나면 조금씩 익숙해지고 한 달 후에는 확실히 달라진 자신을 발견하실 겁니다. 깜빡깜빡하던 순간들이 줄어들고 머리가 더 맑아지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이건 여러분의 밝고 건강한 미래를 위한 중요한 투자입니다. 매일 15분, 이 작은 투자가 10년 후에 여러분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 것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알려드린 치매를 10년 늦추는 뇌자극 놀이법 어떠셨나요? 반대 손 사용하기, 숫자 거꾸로 외우기, 이야기 이어가기, 이 세 가지 간단한 놀이만으로도 우리 뇌를 훨씬 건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놀이들로 여러분의 삶이 더 즐겁고 활기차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손자, 손녀들과 함께 웃으면서 놀이하는 시간, 배우자와 함께 추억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모두 여러분의 뇌 건강을 지켜줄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시니어분들의 또 다른 큰 고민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밤에 잠을 잘 못 주무시거나 자주 깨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꿀잠 보장, 시니어 맞춤형 수면 루틴을 준비했습니다. 약 없이도 푹 자는 마법 같은 비법들을 가득 담아올 테니까 기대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오늘 배운 놀이 중 어떤 것이 가장 재미있었는지 또 어떤 건강 정보가 궁금하신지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의견 하나하나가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모두 읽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뇌, 행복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매일 15분 오늘 배운 놀이들을 즐기시면서 건강 챙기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